자, 문제 보면 자연수 십을 세 개 이하의 자연수로 분할하래. 왜? 뭐가 그렇게 재밌어? 세 개 이하의 자연수 분할하래요. 그렇죠? 그럼 내가 뭘 쓰면 되겠니? 일 번 문제를 풀 때 있어서 일단은 십이란 놈을 세 개로 분할하는 경우를 구하면 될 것이고요. 또 세 개 이하로 하면 된다고 했으니까 두 개로 분할하는 경우도 구하라는 뜻이죠. 또 십을 그냥 한 개로 분할하는, 분할하는 경우도 구하라는 뜻이죠. 근데 니들이 알겠지만 십이라는 숫자를 한 개로 분할하면 그냥 이거 한, 한 종류밖에 없는 거 아니야? 그냥 십. 그쵸? 두 개로 분할하는 경우의 수는 뭘로 출발해요? 구 플러스 일 출, 출발하죠. 구 플러스 일, 팔 플러스 이, 칠 플러스 삼, 육 플러스 사, 그리고 오 플러스 오로 끝나겠죠? 몇 종류예요? 다섯 개죠? 맞아요. 얘가 다섯 개인 거예요. 너무 쉬워서 그러니? 찬민아, 왜? 졸리다고? 좀만 집중. 어렵지 않잖아요. 자, 이거 해봅시다. 얘는 팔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 스타트죠. 팔 하나하나가 스타트인데 그 다음은 칠, 그래. 칠, 둘, 하나. 그 다음 육, 셋, 하나. 육, 둘, 둘. 맞아요? 그 다음은 오, 오, 사, 하나, 오, 삼, 둘. 됩니까? 그 다음은 사, 사, 둘, 사, 삼, 삼. 됩니까? 그 다음은? 그 다음 없죠? 돼요? 더 없죠? 이거 몇 개예요? 여덟 개냐? 어, 그럼 얘가 여덟 개죠? 자, 지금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건 뭐예요? 이거 세 개를 다 더하시오란 뜻이죠. 더하면 뭐 나와요? 더하면 뭐 나와? 열네 개 나오지요. 요렇게 구하면 되는 거예요. 어렵지 않지요? 됩니까? 자, 다음 자연수 십을 삼 이하의 자연수로 분할하래요. 삼 이하의 자연수로 분할하라고? 이거 어떻게 하면 뭐, 뭐 하라는 뜻이지? 삼 이하의 자연수로 분할하래. 이거 일단 지우고 봅시다. 그럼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. 일단은 문제를 이해를 해보면 십이라는 그 열 개의 지금 똑같이 생긴 구슬이 있는데 이런 거예요. 삼 플러스 삼 플러스 사 이런 거 된다는 뜻이니? 이런 거 안 되죠? 맞아요? 삼 이하의 자연수로 분할을 하라며. 이런 거 안 돼 라는 뜻이죠. 그럼 뭐는 돼요? 삼 플러스 삼 플러스 이 플러스 이 플러스 아, 이런 건 된다는 뜻이죠.
됩니까? 맞아요? 삼 이하의 단수로. 그러면 내가 몇 개로 분할할지를 모르는 거죠. 됩니까? 이걸 다 세보라는 얘기죠. 그럼 이런 것도 된다는 얘기 아니야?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일만 열 개인 경우도 된다는 얘기죠. 됩니까? 이거 다 세보란 뜻이지요? 음, 그러면 이거 완전 삽질. 알겠습니까? 완전 삽질. 좋아요. 그럼 내가 어떻게 이걸 세기 시작할 거냐면 처음에 십 분할 먼저 스타트를 할 거예요. 콜? 십의 십 분할이죠? 맞아요? 그럼 구 분할 봅시다. 이게 구 분할이에요. 그죠? 구 분할 다 끝났죠? 다음 팔 분할 봅시다. 맞아? 근데 이게 다예요? 이게 가능하죠? 됩니까? 완전 개삽질이지? 이거 하면 된다고요? 됩니까? 그 다음은 팔 분할 끝났죠? 칠 분할은? 칠 분할 어떻게 시작하면 돼요? 삼, 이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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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. 내가 사실은 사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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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이걸 쓰고 싶었는데 못 썼죠. 그 이유가 뭡니까? 삼을 넘어가면 안 되기 때문이에요. 되지요? 어, 그럼 이거 말고 더 있어요? 숫자를 넘길 게 없죠? 칠 분할 끝났죠? 돼요? 그 다음은 삼, 삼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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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이게 육 분할이죠? 돼요? 그 육 분할이 남았지? 이 숫자를 하나 넘길 수 있으니까 삼, 이, 이, 일, 일, 일 이렇게 되죠? 됩니까? 어, 이렇게 적어주고 삼도 끝났으니까, 그러니까 육 분할 끝났으니까 오 분할. 그럼 삼, 삼, 이, 일, 일 이게 오 분할이죠? 돼요? 이거 더 숫자 넘길 거 없죠? 그지? <laughs> 힘들어? 돼요? 오 분할 끝났어요. 사 분할로 넘어옵니다. 금방 벌써 사 분할이죠. 사 분할 어디 적을까? 이쪽에 적을게요. 사 분할은 뭘로 출발해요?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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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출발합니다. 됩니까? 어, 그 다음은 삼, 삼, 이, 이도 있죠. 아까 내가 적어줬던. 그죠? 더 이상 숫자를 넘길 게 없죠. 그럼 사 분할 끝났습니다. 삼 분할은 삼 분할이 가능해? 삼, 삼, 삼 해도 이미 십이 안 되지? 삼 분할 불가능입니다. 이해돼요? 어, 따라서 요 개수를 세면 정답이에요. 몇 개 나옵니까? 어?
야, 이거 왜, 왜 이렇게 답이 부족해? 무슨 오류가 있었어? 자연수 십을 삼 이하의 자연수로 분할하는 방법의 수.
이거 삼 하나에 이 세 개 안 돼요? 이 세 개 일,
어? 삼 하나에 이 세 개면 구잖아.
일 하나. 이 다섯 개.
아, 여기?
선생님, 이 세계 일일일일은 안 돼요?
아, 그러네. 내가 이걸 마저 안 셌네. 어, 이를 안 셌네. 그쵸? 미안해요. 자, 여기서 끝난 게 아니죠? 여기서 덜 셌구나. 야, 그럼 요런 거 다시 봐. 자, 그럼 여기서 삼 끝났지? 얘를 마저, 마저 적어줍시다. 봐봐요. 여기까지 적었죠? 맞아요? 그럼 얘를 어떻게 또 적을 수 있다고? 삼, 이, 일, 삼, 삼, 일 됐, 어, 여기서 요것도 아직 안 적었네. 자, 얘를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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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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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이 가능한 거죠. 그쵸? 숫자를 덜 셌어요. 됩니까? 그 다음은, 야, 이젠 더 이상 없지. 맞아요? 지금 이게 몇 분할이에요? 칠 분할 아직 하나 말한 거죠? 칠 분할 끝났죠? 육 분할. 육 분할은 삼, 삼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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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 이게 육 분할이죠. 됩니까? 그리고 얘를 삼, 이, 이, 일, 일, 일. 이것도 육 분할이죠. 맞아요? 그럼 숫자를 하나 더 밀어서 이로 시작하게 만들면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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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일. 얘도 육 분할이죠. 돼요? 이 분, 육 분할 끝났죠? 다음 오 분할. 오 분할을 여기다 적어줄게요. 다른 색깔로. 자, 오 분할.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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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일 하면은 안 되지. 삼, 삼 이렇게 적어야 되네. 되네. 맞아요? 빡빡하네 지금. 그죠? 그 다음 삼 끝났으니까 이거 숫자 넘길 거 없죠? 그럼 이를 적어봐야 되지. 그죠? 그럼 이, 이를 다섯 개 적을 수도 있죠. 이렇게. 맞아, 아니야? 됩니까? 어. 여기까지 하면 몇 개니? <laughs> 아홉 개, 열한 개, 열두 개? 아, 열, 열세 개? 하나 남았는데? 하나 뭔데?
삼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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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삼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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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아, 그러네. 삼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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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 요 놈이 남았죠? 그죠? 자, 이거 좀 빡빡하죠? 쉽지가 않죠? 빼먹으면 안 돼요. 알겠어요? 이거 혼자 연습을 해보고요. 열네 개 다 찾아지는지 혼자 집에서 반드시 복습을 합니다. 알겠습니까? 음, 넘어가요. 야씨.